네, 저희 유유클리닉은 단순히 얼굴이 예뻐지거나 또 날씬해지기 위해서만 오는 일반 피부과나 비만 클리닉은 아닙니다. 우리가 외적인 아름다움을 완성을 하려면 내적인 건강도 챙겨야 합니다. 저희 병원은 이러한 내적인 그리고 외적인 아름다움을 다 함께 지향할 수 있는, 평생 다닐 수 있는 private well aging 클리닉입니다. 저희 병원은 누구에게나 똑같은 획일적인 시술을 하지는 않습니다. 환자 개개인마다 가지고 있는 특성과 환경이 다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들에게 가장 적합한, 꼭 필요한 최적의 시술을 합니다. 그래서 저희 병원은 몸과 마음까지 힐링이 될 수 있는 프라이빗한 공간입니다. 네, 저는 이제 환자들에게 건강 증진 목적으로, 그리고 뭐 예뻐지거나 살을 빼기 위해서 여러 가지 약도 처방하고 수액도 처방하고요. 레이저 시술이나 주사 시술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것들이 모든 것의 해결책은 되지는 않습니다. 좀 더 근본적인 환경을 개선시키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늘 하고 있었는데요. 물론 줄기세포가 어느 정도 해결책이 될 수 있고 이걸 이용하고 싶었다 하는 생각은 있었지만, 우리나라에서는 줄기세포를 배양하고 이것을 다시 맞는 것이 불법이기 때문에 해외에 가서 맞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런데 제가 이 셀피아 글로벌 플랫폼을 접하게 되면서 손쉽게 골수나 혈액에서 채취해서 바로 맞을 수 있는 굉장히 합법적인 시술이면서도 부담 없이 간단하게 접할 수 있는 시술이기 때문에 이쪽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, 제가 다양한 분야와 접목해서 활용하게 되었습니다. 줄기세포는 homing effect가 있습니다. 우리가 뭐 상처가 나면은 그것을 치유하기 위해서 많은 뭐 백혈구나 성장인자들이 모이는 것처럼 줄기세포가 우리 몸 안으로 다시 들어가게 되면은 우리 몸에서 필요로 하는 부위로 가서 그 부위를 낫게 하고 재생시켜주는 새로운 건강한 세포로 분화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줄기세포는 각종 다양한 만성질환자들에게 도움이 될 수도 있고요. 내가 그런 질환이 있지 않다고 해도 음, 노화를 예방하기 위한 항노화 목적, 회춘 목적, 그리고 신진대사를 활성화시켜주고 체력 증진 목적 등으로 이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네, 제가 가장 흔하게 사용하는 방법은요, 마치 피검사하듯이 우리 혈액을 채취해서 장비에 십사 분 동안 돌려서 줄기세포를 농축 분리해낸 후에 이것을 식염수에 섞어서 그냥 링게를 맞듯이 다시 수액으로 맞는 방법입니다.
그렇게 하면 한 시간 정도면 충분히 다 맞으실 수가 있고요. 우리 몸 안으로 들어가서 각종 그 필요한 부위에서 전체적인 건강 증진과 항노화 목적으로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내가 특별히 좀 더 신경 쓰고 싶은 부위가 있으시다. 예를 들면은 내가 뭐 흉터가 있다든지 아니면 얼굴에 뭐 탄력이라든지 보습감이 많이 떨어져 있고 잔주름이 많다든지 탈모가 심하든지 하시면은 각각 그 부위에다가 직접 주입해서 맞으실 수도 있고요. 또 관절이나 뭐 근육, 연골 등 손상이 있으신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그걸로 인해서 통증이 있는 경우에도 그쪽에 직접 주입을 해서 주사를 맞으시면은 그쪽 부분이 재생이 되면서 통증 경감에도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줄기세포 치료의 핵심은 얼마나 많은 양의 줄기세포, 얼마나 고순도의 줄기세포를 얼마나 손상되지 않은 intact한 상태로 얻어내서 치료할 수 있느냐가 바로 그 치료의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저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셀피아 글로벌 플랫폼 줄기세포 같은 경우에는 하버드 대학의 연구소에서 만든 입증된 줄기세포입니다. 실제로도 에프디에이, 케이에프디에이, 비에스아이 등 많은 곳에서 승인을 받은 믿을 수 있는 장비입니다. 네. 그래서 안정성과 유효성이 이미 입증된 장비이고요. 또 많은 분들이 이용해 보시고 사실 그 효과에 대해서도 논문뿐만이 아니라 입소문을 통해서도 증명된 바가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저도 한번 사실 맞아보고서 제가 직접 체감을 해보니까 어, 더 많이 알리고 활용을 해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도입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줄기세포를 맞고 나서 제가 느낀 가장 큰 변화는요, 어, 체력이 좋아졌다? 확실히 덜 피곤하다라는 느낌이었어요. 이전에는 골프 라운딩을 나가면은 전반만 하고 나서도 굉장히 피곤해서 버티지를 못했거든요. 근데 하고 나서는 한 이 주 정도 지난 시점부터는 후반까지 그렇게 힘들지 않게 잘 칠 수가 있더라고요. 그리고 잠이 밤에 잘 오고 아침에도 좀 잘 일어날 수 있다는 거. 그다음에 일이 많아도 바쁜 스케줄에도 별로 지치지 않는다는 점이 가장 좋았고요. 그다음에 화상 흉터가 있어서 그 부분에도 시술을 했는데 흉터가 많이 개선이 됐어요. 그리고 얼굴에도 맞았는데 얼굴도 되게 많이 밝아졌다, 뭐 좀 탄력 있어 보인다, 이런 이야기도 많이 들었고요. 그다음에 객관적인 변화가 하나 있는데 엔케이 세포 활성도 검사라고 해서 면역력 수치를 보는 검사가 있어요. 근데 그 수치가 제가 오십 정도였는데 이천까지 올라갔습니다. 그래서 아, 객관적으로도 그렇고 주관적으로도 그렇고 어, 저는 효과를 많이 본 케이스여서 다른 분들에게도 좀 자신 있게 권할 수 있습니다.
네, 줄기세포 치료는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여러 과들에서 사용이 될 수 있고, 이 시술을 같이 사용하게 되면은 기존에 치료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더 다양한 분야에서 잘 활용이 되면 좋겠고요. 또 아직은 사실 줄기세포 치료를 받는 것에 문턱이 좀 높은 게 사실입니다. 그래서 이것도 좀 더 대중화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저희 유유클리닉에서는 질환을 보는 보험 진료뿐만이 아니라 건강 증진 목적으로 기능의학 치료나 수액 치료도 하고 있고요. 또 피부를 위한 피부 장비들, 비만 치료를 위한 다양한 장비와 주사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저희 병원에서 줄기세포 치료를 받으시는 경우에는 각각의 다양한 분야와 접목시켜서 훨씬 더 큰 시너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특히 혈관이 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줄기세포를 채집할 때 사용되는 카테터가 굉장히 굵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 크십니다. 그런데 저희는 시술받는 모든 분들에게 어, 나사에서 개발한 바쿠메드라고 하는 진공순환 치료 장비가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시술을 받고 바로 채혈을 하시고 줄기세포를 맞게 되면은 훨씬 더 혈액 채취가 용이하고 이 혈관 잡기도 좋고 또 순환이 잘 되기 때문에 줄기세포를 맞는 효과도 훨씬 더 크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각각 관심 분야에 따라서 맞는 흉터 재생이라든지 피부 탄력을 위한 장비들, 비만을 위한 시술들이 같이 제공이 되기 때문에 어, 필요 목적에 따라서 다양하게 큰 효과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. 네, 저희는 줄기세포를 건강 증진 목적, 항노화 목적뿐만이 아니라 피부나 비만과도 어, 다양하게 접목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. 앞으로도 그런 프로그램을 더욱더 견고하게 구축해 나갈 생각입니다. 현재뿐만이 아니라 또 줄기세포를 보관하는 또 시스템과 연동을 해서 내가 젊었을 때에 채취해 놓은 줄기세포를 가지고 추후에 나이 들어서도 저희 유유클리닉에서 다시 시술 받으실 수 있도록 하는 좀 더 장기적인 프로젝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